안녕하세요. 타이밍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2025 하계 유니버시아드에서 입상한 선수들의 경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선수는 마이너스 57kg급의 허미미 선수가 되겠습니다. 상대 선수로는 헝가리 선수가 올라왔네요. 허미미 선수는 최근에 어깨 수술을 했고요. 지금은 회복 단계에 있어요. 저번 세계선수권보다는 컨디션이 좀 나은 상태인 것 같습니다. 우리 허미미 선수는 굳히기도 잘해요. 삼각 누르기를 시도하는 허미미 선수. 뒤집어는 졌는데 다리가 꼬아지지 않았어요. 게다가 헝가리 선수는 나는 문어 스킬을 쓰고 있습니다. 결국 빠져나오는 헝가리 선수. 그쳐가 선언됩니다. 이후에도 허미미 선수가 적극적으로 공격을 하고요. 신나는 굳히기 타임. 바로 위누르기가 들어갑니다. 누르기 선언됐고요. 이제 헝가리 선수는 끝난 거죠. 나는 문어, 꿈을 꾸는 문어. 또다시 문어 스킬을 써서 빠져나오려고 합니다. 허미미 선수가 누르는 방향으로 회전하면서 빠져나오는 헝가리 선수. 와, 저걸 나오네. 그래도 10초를 누르며 절반을 따냅니다. 경기 이어지고요. 허미미 선수가 뽑는 업어치기를 씁니다. 한 판이 선언되고요. 헝가리 선수가 끝까지 들러붙어 보지만 한 판이 이미 선언됐죠. 이렇게 허미미 선수가 유니버시아드 대회에서 금메달을 땁니다. 여자 대표팀 정성숙 감독님한테 안기는 허미미 선수 우승 축하합니다. 두 번째 선수로는 마이너스 52kg급의 장세윤 선수가 되겠습니다. 허벅다리가 주특기인 선수이고요. 상대 선수로는 일본 선수가 나왔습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초반부터 두 선수가 잡기를 소극적으로 합니다. 이런 식으로 서로 잡지 못하고 뿌리치기만 한다던가 공격으로 이어지지 못하는 잡기 싸움은 지도를 받습니다. 두 선수 모두 지도 하나씩을 받게 되고요. 장세윤 선수가 먼저 뒷깃을 잡으려고 했지만 상대 선수가 방어하고요. 잡기 싸움은 다시 이어집니다. 하지만 서로 공격하지 못하고 고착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밀어내는 장세윤 선수, 그쳐가 선언되고요. 두 선수가 다시 또 지도 하나씩을 받게 됩니다. 이제 두 선수가 지도 하나만 더 받으면 패배하기 때문에 공격적인 플레이를 보여줘야 해요. 장세윤 선수가 배대대치기를 했죠. 공격 포인트로 들어가기 때문에 실패해도 상관없습니다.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일본 선수들은 야무지게 잡고 기술을 쓰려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운영 측면에서는 상대적으로 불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 장세윤 선수는 업어치기를 또 썼죠. 연속적으로 공격 포인트를 쌓다 보면 세 번째나 네 번째쯤에서 지도가 나오게 되는데 이번이 세 번째 공격이죠. 지도가 나오나요? 아, 지도가 안 나왔네요. 장세윤 선수가 배대대치기를 시도합니다. 네 번째 공격 포인트를 쌓는 장세윤 선수, 그쳐가 선언되고요. 일본 선수가 지도를 하나 더 받으며 지도패하게 되고요. 이렇게 장세윤 선수가 금메달을 따게 됩니다. 장세윤이 이겼다. 기뻐하는 장세윤 선수, 금메달 축하합니다.
세 번째 선수입니다. 마이너스 81kg급 이준환 선수네요. 상대 선수로는 미국 선수가 나왔습니다. 벨트에 파피라고 적혀있어요. 외관은 알레스터 오브레임인데 파피라니 묘한 이질감이 느껴지네요. 경기 시작합니다. 당연한 얘기겠지만 미국 선수의 근력이 좀 더 좋겠죠. 미국 선수가 이준환 선수의 미는 동작에 업어치기를 합니다. 먹히지 않고요. 미국 선수 빗당겨치기 막히고요. 이준환 선수가 끝까지 잡아서 안오금 띄우기를 합니다. 미국 선수의 왼손이 빠지며 자칫하면 누르기가 될 뻔했지만 이준환 선수가 다시 방어를 잘합니다. 외깃을 잡고 중심을 흔들어주는 이준환, 오른소매를 뿌리치고요. 가슴깃을 잡은 미국 선수의 소매를 잡고 업어치기, 한 판이 선언되고요. 이준환 선수가 깔끔한 한 판으로 동메달을 가지고 갑니다. 메달 축하해요. 네 번째 선수입니다. 마이너스 90kg급 김종훈 선수가 나왔어요. 사이좋게 손에 바람을 붑니다. 경기가 시작되고요. 쫙! 밀고 들어오는 아제르바이잔 선수에게 업어치기를 합니다. 업어치기의 단짝 친구 안디축도 섞어주는 김종훈 선수. 이에 질세라 아제르바이잔 선수도 반격을 합니다. 끝까지 밀어붙이는 아제르바이잔. 체육관에서는 저렇게 하면 혼나요. 적극적으로 공격을 하는 김종훈 선수. 김종훈 안디축 장외로 나가버린 두 선수. 참고로 안에서 시작된 공격이 장외에서 맺혀지면 득점으로 인정됩니다. 두 선수가 양소매를 잡았어요. 김종훈이 먼저 업어치기를 합니다. 딱 봐도 유효네. 유효를 따는 김종훈 선수. 아제르바이잔 응 내인대 아니야 뒷가기. 되치기하는 김종훈 절반을 따내고요. 어느새 경기 시간은 10초 남았습니다. 어느새 경기 시간은 3초 남았습니다. 어느새 경기 시간이 끝났습니다. 해설 날먹 개꿀. 김종훈이 이겼다. 이렇게 김종훈 선수가 금메달을 가지고 갑니다. 축하합니다. 다섯 번째 선수입니다. 마이너스 78kg급 김민주 선수네요. 업어치기 타이밍이 일품인 선수입니다. 상대 선수 가슴 패치 어디 갔어? 저러면 생활체육 전국 유도대회에 나올 수. 입장하는 김민주 선수. 경기 시작합니다. 서로 양소매를 잡았어요. 오른손을 흔들어주는 김민주 선수. 상대 선수가 허리를 세울 때 바로 업어치기 타이밍. 코치석 국룰. 다시 시작합니다. 김민주 선수가 잘 잡았어요. 바로 업어치기. 김민주 선수는 잘 잡으면 기술을 거침없이 씁니다. 기술을 쓸 때 지금 할까? 아씨 할걸. 아 할까? 아, 되치기 당할 것 같은데. 이건 우리들 클래스. 아무튼 방금 전 업어치기로 유효를 따냅니다. 이후에 김민주 선수가 두 차례 공격을 더하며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4, 3, 2, 1, 땡. 이렇게 김민주 선수가 동메달을 따내게 됩니다. 축하합니다. 마지막 선수로 김하윤 선수가 나왔네요. 플러스 78kg급입니다. 상대로는 일본 선수고요. 입장하는 김하윤 발비비기 시전.
경기 시작합니다. 김하윤 선수는 오른손으로 앞깃을 잡고 당기면서 뒷깃을 잡고 안다리나 허벅다리를 쓰는 게 주특기입니다. 상대 선수는 등을 내어주지 않는 게 생존 전략이겠죠. 김하윤 선수가 왼손을 뿌리치는 타이밍에 일본 선수의 발뒤축이 들어옵니다. 발기술은 체급이 높아도 걸리면 크게 넘어가는 기술이라서 한 개는 꼭 연마해두는 게 좋아요. 아, 이건 우리한테 하는 말입니다. 아무튼 그래서 90년대 아버지들이 선정한 1위 기술이 아사바리가 된 거예요. 김하윤 등 잡자마자 안다리, 김하윤 선수의 주특기에 걸려들었죠. 절반이 선언되고요. 굳히기로 이어나갑니다. 엎드리며 방어하는 일본 선수. 그러나 김하윤 선수의 포인트가 앞서 나가기 때문에 의미 있는 굳히기 기술로 시간을 먹방해야 합니다. 김하윤 선수는 노련한 선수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탑재되어 있어요. 방금 전 기술을 한번 더 봅시다. 저는 안다리하고 안 친하기 때문에 안다리 잘 쓰는 사람들 보면 신기해요. 어느새 경기 시간이 10초 남았습니다. 4, 3, 2, 1, 땡! 끝까지 밀어붙이는 일본 선수. 이렇게 김하윤 선수가 세계선수권 금메달에 이은 유니버시아드 금메달까지 가지고 갑니다. 두 번 축하해요. 이렇게 입상한 모든 선수들의 경기를 다뤄봤습니다. 저를 응원해주세요. 타이밍 용.